원통을 만드는 7가지 방법. 첫 번째 방법입니다. 첫 번째는 solid 내용 안에 보면 원통이라고 하는 기능이 아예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첫 번째 바닥 평면을 이룰 면을 선택해 주고요. 중심과 그 거리 그리고 높이를 정해주면 됩니다. 높이 40 이러면 간단하게 원통을 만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원통을 만드는 방법. 스케치를 해주고요. 원통의 바닥에 지름을 넣어줍니다. 그 다음에 extrude, 돌출을 통해서 높이를 넣어주면 바로 가장 일반적인 형태의 원통을 만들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방법입니다. 스케치를 측면에서 선택을 하고요. 중심축을 넣어줍니다. 중심축을 중심선으로 만들어주고 나서 절반에 대해서 그려주고요. 네, 그렇습니다. 이걸 가지고 회전을 시켜줄 것입니다. 회전, 즉 revolve라고 하는 기능을 이용하면 바로 원통을 만들 수 있습니다. 원통을 만드는 네 번째 방법입니다. 두 번째와 마찬가지로 XY 평면에다가 원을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원통의 직경이 되는 만큼의 원을 그려주도록 하고요. 그리고 나서 이번에는 평면을 하나 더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이 원이 지나갈 거리를 만들어 줍니다. 네, 그렇게 하고 나서 sweep이라고 하는 걸 통해서 이 원이 이 길이만큼을 이동한다 라고 하는 sweep을 이용해서 원통을 만드는 방법이었습니다. 원통을 만드는 다섯 번째 방법입니다. 먼저 스케치를 하나 작성을 합니다.
원을 하나 그려주죠. 네, 이렇게 그려진 것 위에 특정 높이만큼의 평면을 만들고요. 이 평면 위에다가 동일한 원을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이미 하단 쪽에 원이 그려져 있기 때문에 투영을 통해서 형상 투영을 해서 상단에다가 원을 그려줄 수 있습니다. 자, 아래 원과 상단 원이 생겼다. 로프트를 이용해 줍니다. 여기와 여기 연결해주면 바로 이렇게 원통을 만들 수 있습니다. 자, 너무 많이 스케치를 해준다. 그런 분들에게 간단하게 해줄 수 있는 방법. 자, 여섯 번째 방법입니다. 선을 상단으로 향하는 높이만큼의 선을 하나 그려줍니다. 그리고 나가서 바로 파이프라고 하는 거를 선택한 다음에 클릭해 줍니다. 단면은 원형으로 하고 단면 크기는 원하는 직경만큼을 넣어주게 되면 스케치 직선 하나만으로 원통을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 방법입니다. 네, 스케치 평면, XY 평면을 스케치 평면으로 하고요. 여기서 이번에는 원이 아니라 직사각형을 하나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원하는 직경만큼의 직사각형 한 변의 길이가 되도록 그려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extrude를 이용해서 높이를 높여주죠. 다른 것과 모양이 좀 다르죠? 네, 이제는 반지름만큼 못깎기, 필렛 혹은 라운드를 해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일곱 번째 원통까지 만들어 보았습니다. 원통을 만드는 7가지 방법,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셨나요? 어떤 걸 자주 사용하시나요? 상황에 따라 다양한 것에 도전해 보시길 바랍니다. 하루 한 시간 모델링 북리지였습니다.